반갑습니다. 해가 바뀌어서 보니까 오래간만에 본 것 같습니다. 1년이 지났어요. 이제 새해가 되니까 좀 새로운가요? 새로운 마음이 드는가요? 그냥 작년이나 올해나 똑같죠? 그 마음이 그 마음이죠? 네. 특별히 뭐 달라질 것이 없는데 사람들은 새해가 됐다고 달라졌다고 그래요. 그런데 해가 바뀌고 달이 바뀌고 달이 바뀌어도 달라지는 건 없어요. 달라지는 건 뭐냐? 내 마음이 달라졌느냐. 이것이 달라지는 원인이 되는 것이지 해가 바뀌고 날이 바뀌었다고 새로워지는 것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해가 바뀌고 날이 안 바뀌어도 내 마음이 달라지면 늘 새로운 마음이 되는 거예요. 하루 중에서도 마음이 몇 번 새롭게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아침에 먹었던 마음, 점심에 먹었던 마음, 저녁에 먹었던 마음이 또 달라져요. 그런데 어제도 그날이고 오늘도 그날이고 내일도 그날이고 그러면 변화가 없어요. 변화가 없으면 재미가 없어요. 재미가 없으면 발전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새롭게, 늘 새롭게 기쁘게 변화해 나가고 발전해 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 때문에 새해다, 작년이다 이런 기준이 있는 것 같아요. 작년보다는 올해 더 새롭고 발전하고 재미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그런 발전과 변화와 재미가 없으면 작년이나 올해나 다를 것이 없겠죠. 세상에는 똑똑한 사람도 많고, 근데 그 똑똑한 사람은 또 야박해요. 정이 좀 부족해. 자기 잘난 멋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잘 이해하고 챙기지를 못하고 너무 아랫사람들을 무시하고 또 자기보다 못한 사람을 쉽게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요. 근데 나는 어떤가 돌아보면 나도 그런 마음이 자꾸 나려고 그래요. 그런데 우리 본문에 봉독한 것처럼 새해가 돼가지고 어떤 마음으로 우리가 표준을 잡고 살아가야 또 새로운 해에 즐겁게 변화하고 발전하는 해가 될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이기기로 내가 강해야지, 내가 잘 살아야지, 너 다른 사람보다 뭐 더 뛰어나야지 이런 생각하는 사람은 항상 그 사람과 상대하는 사람을 만나게 돼요. 나보다 더 힘센 사람, 나보다 더 똑똑한 사람, 나보다 더 잘난 사람, 이런 사람을 만나게 돼요. 그런데 내가 상대에게 그냥 져주고 그 사람이 하자는 대로 따라주고 이러면 상대가 없어요. 나를 이겨먹으려고 하는 상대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상대라고 하는 것은 서로 겨룰 때에 상대가 생기는 거예요. 이 겨루는 것을 놔버리면 상대가 없어요. 그런데 저 사람하고 싸울 마음이 없으면 싸움이 안 되잖아요. 내가 저 사람보다 잘해야지, 그러면 저 사람도 서로 잘해야지 하다 보면 싸움이 되거든요. 근데 내가 저 사람보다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없는 마음으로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말하는 것도 그냥 똑똑한 말이 아니라 약간 어눌한 듯 이렇게 하고, 그러면서도 저 사람이 하자는 대로 따라주고, 그러면서 이게 유하게 살아갈 수 있으면 그 싸움이 안 되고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을 잘 이룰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이 천주교 김수환 추기경 잘 아시죠? 예, 한때 이제 80년대 우리나라가 좀 시끄럽고 이럴 때 굉장히 큰 역할을 해주신 분이고, 그래서 이 사회의 어른으로서 많이 존경받고 계죠. 근데 그분은 그 앞에 벽에 바보라는 글자를 이렇게 딱 붙여놓고, 그게 표준이에요. 공부 표준이기도 하고 생활 표준인 것 같아요. 그 다른 사람들이 바보라 해도 그냥 바보라고 하면 바보처럼 그중에 사는 거예요. 이게 내가 다른 사람이 나를 바보라고 부른다고 해서 내가 바보가 되는 거예요? 안 돼요. 나는 바보처럼 살 뿐이지 바보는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바보처럼 사는 건 뭐냐면 다른 사람하고 내가 상대하고 싸우고 이럴 것이 없다는 것을 이미 깨달은 거예요. 너하고 나하고 둘이 아니고 모두가 하나라고 하는 것을 이미 알으셨기 때문에 내가 지금 너에게 져주고 너보다 더 못하고 바보 같다는 소리를 들어도 내가 너에게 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아는 거예요. 꼭 이기고 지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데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같이 더불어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이 더 큰 의미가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내가 바보가 되더라도 같이 잘 살 수 있으면 얼마든지 내가 바보가 되겠다. 이런 표준으로 살아가신 것 같아요. 우리 3대 종법사님이신 대산종사님께서도 왕궁에 가면 비닐하우스 옛날에 가보신 분 있죠? 비닐하우스에다 딱 법당을 마련해 놓고 손님들 오면 거기서 접견을 하고 법문도 하고 그랬어요. 얼마든지 종법사님이니까 좋은 건물을 짓고 멋진 그 법당을 지어서 손님들을 맞이할 수 있는데 어떻게 비닐하우스를 지어놓고 거기서 손님들을 맞이했을까? 사람들은 아니 원불교 종법사까지 돼가지고 우리를 이렇게 천한 비닐하우스에 오라 그래? 처음에는 이렇게 생각한대요. 그러다가 그 안에 들어가가지고 법담을 나누고 서로 얘기하고 하는 걸 보면 그 작은 비닐하우스에서 같이 모여서 더불어서 공부한 얘기를 하면서 가깝기 때문에 서로에게 더 많은 관심과 배려, 그리고 그 안에서 있어지는 법담을 깊이 느낄 수가 있어요. 더 좋은 건물, 더 멋진 데 이런 데는 그 환경에 영향을 받아서 저 사람이 하는 진실한 얘기, 공부한 얘기가 안 들리는 거예요.
그런데 주변 환경이 보잘것없으면 그 사람이 하는 얘기를 더 귀담아 듣고 그 진실한 말을 듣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뜻으로 그 비닐하우스를 지어놓고 거기서 법문을 하고 더 법담을 나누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주변 환경이 얼마나 멋지고 좋으냐 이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얼마나 진실함을 가지고 있느냐 이거예요. 다른 사람은 나를 바보라고 얘기할 때 겉모습을 보고 평가를 하는 거예요. 내 안에 들어있는 진실을 보고 바보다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내 안에 들어있는 진심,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신앙과 수행의 깊은 정성을 가지고 바보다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겠어요? 몰라요. 내 안에 깊이 들어있는 이 마음은 몰라. 겉으로 보이는 것, 그 모습만 보고 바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너는 바보라고 불러라. 나는 내 안에 정말 진실되고 거룩한 이 믿음 하나를 가지고 올 한 해를 살아가겠다. 비록 바보라는 말을 듣더라도 내 안에 그 깊은 신앙심이 있다는 것을 누가 아냐? 자기 스스로만 알고 자기 혼자 기쁘고 행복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바보라고 들어도 아무렇지도 않다. 그래서 대종사님께서 용품 23장에 제가 스스로 높은 체 하는 사람은 반드시 낮아지고 항상 남을 이기기로만 주장하는 사람은 반드시 지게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른 사람이 이기려고 하는 사람은 자기가 질 때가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보다 더 높아지려고 하는 사람은 또 낮아지게 되는 거고, 이건 항상 상대적이기 때문에 그 상대를 놓고 살면 그것이 자기가 지고 또 다른 사람보다 못한 때가 온다 하는 거예요. 옛날 어떤 마을에 바보라고 불리는 소년이 있었대요. 그래서 이제 친구들이 늘 이제 바보라고 놀려요. 그래 50원짜리하고 100원짜리 놓고, 야, 이거 50원짜리하고 100원짜리하고 골라가라. 너 어떤 것이 더 좋은 건지 골라가라. 그러면 항상 50원짜리를 집어갔대요. 그러면 친구들이, 야, 너는 50원짜리하고 100원짜리 구별도 못하고 또 저거 바보같이 50원짜리 주워간다 이렇게 놀렸어요. 그러면 몇 번 이렇게 거듭돼요. 그러니까 이제 옆에서 지켜보던 한 어른이, 야, 이거는 50원짜리고 이거는 100원짜리야. 이게 100원짜리가 더 돈이 크니까 나중에 친구들이 집으러 가면 100원짜리를 집어가라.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 바보라고 불리는 소년이 이렇게 얘기해요. 그건 저도 알아요. 어? 그런데 왜 자꾸 50원짜리 집어가? 아, 그러면 친구들이 더 이상 돈 안 주잖아요. <laughs> 100원짜리하고 50원짜리 구별해버리면 더 이상 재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더 이상 그 놀이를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꾸 내가 그걸 모른 척하고 바보인 척하고 50원짜리 집어가면 또 시키고 또 시키면 계속 집어가는 거예요. 그게 누가 더 바보예요?
바보라고 놀리는 사람들이 더 바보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떤 그 깊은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지 그걸 모르는 사람은 그 사람이 왜 저렇게 일요일날 쉬었으면 좋겠는데 쉬지도 않고 또 교당 나간다 하는가, 또 공부하러 간다 그러는가, 또 막 바쁜데 왜 저 사람에게 또 봉사활동하러 가는가, 이렇게 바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지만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안에 깊은 마음을 누가 알겠어요? 자기 아니면 그걸 모르는 거예요. 그 겉으로 드러나 있는 조금 이익되는 거, 그거 하나 챙기려고 자기가 저 사람보다 더 낫다, 내가 저 사람보다 더 훨씬 이익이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이 바보처럼 계속해서 그 축적해 나가는 거예요. 저축해 나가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알지 못하고 보이지 않는 가운데 진리전으로 내가 앞으로 받아야 될 복과 이 공덕이 쌓여지는 것. 누가 더 바보겠어요? 당장 눈앞에 이익을 취하고 앞으로 더 많은 세월에 얻을 수 있는 공덕을 포기하는 사람이 더 바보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참다운 바보가 되려면 진리를 아는 바보가 돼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똑똑하고 야무지게 자기 것만 챙기는 사람이 참 출세하고 잘 나갈 것 같은데 가끔 보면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아주 똑똑하고 잘나진 않았는데 늘 그 사람이 필요한 사람이 있어요. 잘나고 멋진 사람들은 그 잘나고 멋진 자기 자랑하느라고 시간을 다 보내고 정작 필요할 때는 없더라고. 근데 평소에는 잘나 보이지도 않고 똑똑해 보이지도 않은 사람인데 내가 힘들고 필요할 때는 항상 옆에 있더라고. 누가 더 소중한 사람이에요? 나를 항상 필요할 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소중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진실한 사람인 거예요. 그럼 내가 똑똑하고 잘난 사람에게 잘해야 되겠어요? 아니면 진실하고 알뜰한 사람에게 잘해야 되겠어요? 그건 생각해 볼 필요도 없겠죠. 그러니까 겉으로 드러나고 화려한 것에 너무 현혹되고 속고 그렇게 살 필요 없어요. 진짜 소중하고 진짜 진실한 것, 정말 중요한 것이 뭔지를 알아야 바보가 안 돼요. 그걸 모르면 바보예요. 바보인 척 사는 게 아니라 진짜 바보로 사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알면 바보인 척 살아도 바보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표준으로 살아야 될 것이냐. 정산종사의 법어 건실편 23장에 하루는 살구를 잡수신 후에 박정훈 시자에게 야, 이 씨를 버리지 말고 도량에 심어라. 나무를 심기 좋아하는 사람은 덕이 있는 사람이다. 당대에는 그 사람이 어떤 이익을 못 본다 하더라도 후래 사람들이 그 씨가 자라서 열매를 맺어서 더 그 열매를 따먹고 이익을 볼 수 있다. 꼭 내가 당장에 이익을 보기 위해서 이걸 심어. 내가 당장 이익을 보려면 씨를 심으면 언제 이게 자라서 언제 열매가 열겠어요. 그래서 그 안 심어.
그리고 그냥 함부로 해버린다. 그런데 심어놓으면 언제든지 그게 나무가 커서 열매를 맺고 누구든지 도움을 받는다. 이런 마음으로 살면 그 사람이 마음에 덕이 있는 사람. 그게 다른 사람을 위해서 자기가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길고 긴 생을 놓고 또 영생을 놓고 보면 자기가 심어놓은 나무 그 열매를 다음 생에 또 자기가 와서 따먹을 거예요. 근데 이게 누가 심어놨지? 그러고 생각해보면 자기가 심은 걸 그 다음에 와서 자기가 따먹는 그런 인과의 이치도 있게 돼요. 그래서 스스로 마음에 덕이 있고 마음에 여유만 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이 세세생생의 자기의 공덕으로 심어져서 결국은 자기가 그 공덕의 영향을 받게 된다. 그래서 바보는 척없는 말을 하고 여진 있는 행을 하는 사람이다. 상대를 짓고 다른 사람하고 항상 부딪히는 사람, 이런 말을 하는 사람, 이런 말을 하지 말고 마음을 쓰더라도 항상 여유 있게. 그래서 항상 그 사람이 내가 마음에 안 든다 그래서 궁지로 몰아넣고 끝까지 <coughs> 너 이거 잘했어 못했어 끝까지 그 사람이 뭐 할 때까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래도 넘어가고 이해하고 그 사람이 도망갈 여유를 또 남겨주는 것. 이게 덕이 있는 사람이고, 그런 사람은 누가 보면 바보라 얘기할 수 있지만 그건 진짜 바보가 아니라 모든 사람을 다 하나로 보고 자기가 그 마음을 스스로 챙길 수 있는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을 막 몰아붙이면 자기 마음도 각박해지고 자기 마음도 냉정해져요. 근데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용서하는 사람은 자기 스스로 마음이 안온해져요. 따뜻해져요. 덕이 있어져요. 그래서 정말 다른 사람과 척을 짓지 말고 여유 있는 말과 행동을 하면서 내가 바보처럼 살 수 있어야 된다. 어떤 사람이 시집을 갔어요. 시집을 갔는데 아직 이제 나이가 어린 시동생이 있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형하고 동생 나이 차이가 상당히 심하잖아요. 그러니까 갔더니 아주 어린 동생이 있는 거예요. 근데 철부죠. 근데 한참 사춘기인가 봐. 그래가지고 아무리 말을 해도 잘 안 듣고 그냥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은 이제 옛날 다락장이 있었잖아요. 거기에 꿀이 이렇게 있었어. 그러니까 그 꿀을 내먹는다고 거기에 올라갔다가 이제 뛰어내리는데 그 아랫목에다가 자기 아이를 재워놓은 거예요. 그랬는데 그 뛰어내리다가 애를 밟아가지고 걔가 죽게 됐어. 근데 그것을 딱 문 열고 딱 들어와서 그걸 딱 목격을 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자기 애가 거기서 죽음을 맞이했는데 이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그런데 그것을 참아내고 불러가지고 앉혀서 이거는 도련님하고 나하고 둘만 아는 사실로 절대 입 밖으로 내지 마세요. 이렇게 하고 그걸 감춰줬어요. 그러니까 이 동생이, 시동생이 그 다음부터는 허튼 짓을 하겠어요, 못하겠어요? 근데 어쩌다가 애가 죽었다고 그렇게 해서 평생을 이렇게 했어요. 그 이제 요 남편이 60세에 이제 회갑이 돼갖고 회갑연을 하는데 그때까지도 비밀로 붙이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 동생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형님이 지금까지 참 잘 살고 인정받고 다른 사람들한테 좋은 사람이라고 인정받고 살았는데 사실은 형님도 대단하지만 형수님이 더 대단하신 분입니다. 그 어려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회갑이 돼가지고 그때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그 오랜 세월을 정말 입 밖에 자기 남편에게까지도 얘기를 하지 않고 그걸 지키고 그 동생을 위해서 그렇게 살았다고 하는 거예요. 바보 같잖아요. 그런데 그런 마음으로 살 수 있냐? 그게 이제 우리가 생각할 때는 바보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 마음이 상대를 먼저 배려하고 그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이에요. 그런 바보는 얼마든지 세상에 많이 있어도 돼요. 대부분의 세상은 그런 바보들 때문에 발전이 되지 않는 게 아니고 자기 잘난 맛에 자기 혼자만을 위해서 자기 이익만을 생각하는 사람, 이런 사람 때문에 발전이 늦어지는 거지, 그렇게 바보같이 살아가는 사람 때문에 발전이 안 되는 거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할 건가. 당장의 이익이 나중에는 큰 손해가 올 수도 있고 당장의 손해가 나중에는 큰 이익이 올 수도 있어요. 우리가 길고 긴 세월 또 이 진리적으로 놓고 보면 어느 것이 이익이고 어느 것이 손해다 이렇게 딱 정해서 얘기하기가 어려워요. 그런데 어느 것이 이익이고 어느 것이 손해냐, 이것을 이익을 따지는 것이 아니고 그래도 내가 조금 덜 갖고 내가 바보 같다는 소리를 들어도 저 사람이 행복할 수 있고 또 우리가 함께 더불어 행복할 수 있다면 나는 그 길을 가겠다 하는 이런 새해 표준이 되면 더 좋겠다고 하는 거예요. 원래 이제 무안 공항에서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희생당하고 또 그 어려운 환경을 또 남들이 다 모른 척하고 안 가보면 어떡해요. 근데 거기에 구조대도 가고 봉사대들도 가고 수많은 사람들이 가서 같이 마음 아파해주고 정리해주고 그 사람들 위로해주고 이런 것들 때문에 자기 시간이 아깝고 자기 돈이 아까운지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 앞장서서 그 일을 하는 사람들, 그 봉사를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이 발전을 하고 살아갈 만한 세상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되고, 지금 과거 작년, 이제 현재, 또 미래 이렇게 놓고 보지만 시간이 흐름은 있을지언정 마음의 변화가 없으면 그 사람은 달라지기가 어렵다. 그래서 시간이 변화에 관계없이 내 마음이 지금 어디를 향해 가고 있나, 내 마음의 표준이 어디에 있나, 나만을 위해서 살아가는지 아니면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가 조금 바보 같다는 소리를 들어도 그 삶을 살고 남들에게 조금 더 여유 있게 또 봉사하는 삶을 살 수 있는가, 이런 생각으로 살아간다면 올해 한 해 여러분들이 밖으로는 바보 같다는 소리를 들을지 몰라도 안으로는 더욱더 마음이 커지고 더 많은 공덕을 짓는 한 해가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으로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감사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함께해요. 함께해요.